이번에는 끝이야. 이번엔 진짜 끝이야. 진짜 진짜 끝이야. 진짜 이번에는 진짜 정말 끝이야. 이러면 이게 누가 믿겠냐고요.
그래서 아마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 재경부 장관님 말씀 도중에 아마라는 표현을 두 번 하셨거든요.
네. 예.
아마 없습니다.
아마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1년 이번에는 끝이야. 또 가가지고 또 이번엔 진짜 끝이야. 또 가가지고 진짜 진짜 끝이야. 그 다음에 진짜 이번에는 진짜 정말 끝이야. 이러면 이게 누가 믿겠냐고요.
그래서 아마 타성이 붙은 것 같습니다.
그 아마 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약간의 부당함이 있더라도 한번 정하면 그대로 해야 돼요. 보완은 그 후에 다른 방식으로 해야지. 그 자체를 밀어버리거나 변형을 해버리면 정책을 안 믿게 되죠.
네.
구멍이 정말 바늘구멍만한 틈새만 생겨도 그게 확 커져가지고 댐이 무너지듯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책 입안 과정에서 정말로 치밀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치밀해야지 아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 절대 안 돼요. 아마. 예? 0.1%가 안 돼요. 완벽하게. 과기부총리께서 저기 일 열심히 잘하는 직원들 포상했다는 게 어디 돌아다니대요?
아, 네.
특별 포상을 지급했습니다.
그러셨어요. 다른 부처들도 좀 많이 하세요. 뭐 조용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 요란하게 하세요. 1,000만 원, 뭐 350만 원 이렇게 주시고 그랬더라고요.
네, 뭐
잘하셨어요. 많이 주세요.
계속하겠습니다.
예. <laughs> 다른 부처들도 좀 하세요. 뭐 직원들 잘하는 거 발굴해가지고. 예, 그래야 또 공직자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혹시 그냥 드림 사업이 뭔지 모르시는 우리 국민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누구나 언제든지 최소한의 먹거리는 제공해 드린다, 그런 뜻입니다.
2026 나눔 캠페인 추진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난해 12월 1일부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주관으로 추진된 희망 2026 나눔 캠페인은 올해 1월 31일부로 종료되었습니다. 국민, 기업, 정부 등 사회 각계각층에서 성금 모금에 적극 동참해 주신 결과 가장 짧은 기간 내에 모금액 목표를 달성했고 모금액도 최고 기록을 달성하는 등 의미 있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네, 이거 정말 감사해야 될 일인데 경제 상황이 이렇게 나쁜데도 모금액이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우리 참여해 주신 분들한테 감사의 박수를 한번 쳐주겠습니다.